김장배추 1차 웃거름은 꼭 이렇게 해야지 효과 100% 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소풍온입니다. 요즘에는 아침 저녁으로 막 이렇게 앵 소리가 많이 들려요.
<laughs> 너무 시끄러워.
들리시나 모르겠어요. 추석이 불과 이제 한 2, 3주 밖에 안 넘어갔고 온통 벌초하냐고.
응. 벌초하느라고 난리네.
더군다나 토요일, 일요일 돼갖고 벌초하러 이제 고향들 많이 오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막 여기저기 막 벌초하냐고 앵앵앵 뭐 꼭 무슨 뭐 벌이 날아다니는 거.
벌떼 날아다니는 것처럼.
딱 이맘때 김장배추도 웃거름을 줘야 돼요.
음.
8월 24일 날 심었으니까 딱 보름이 됐습니다.
음. 음.
그래서 김장배추 웃거름은 1차는 정식 후 15일 있다가, 그리고 2차는 1차 하고 나서 또 15일, 3차는 또 15일,
<laughs> 다 15일이네.
그리고 이제 생육 상태에 따라서 4차까지 주는데, 우리 배추가 너무너무 잘 컸다 그러면은 뭐 1, 2차만 해주셔도 좋고, 생육이 조금 이렇게 안 좋다 그러면 4차까지 주셔도 좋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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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무조건 막 3차까지는 무조건 줘야 되고 막 그런 건 없는 거네. 음.
그러니까 농진청 자료에서도 1차, 2차, 3차, 4차로 나눠놨는데 단서가 생육 상태에 따라서 단 이게 써 있어요.
음. 음. 아.
그래서 내 텃밭의 배추가 생육이 좀 안 좋아 그러면 이렇게 4번까지 줘도 되고, 생육 상태가 너무 좋다 그러면은 2번, 3번만 해도 이렇게 충분합니다.
<laughs> 오빠 뒤로 지금 고양이가 이렇게 지나가고 있어서.
쳐다봤어?
어.
<laughs> 뭐하나?
<laughs> 네, 내가 쳐다봤어. 걸음은 뭘 줘야 되나요?
일반적으로 농진청 자료에 하면은 요소하고 가리를 주라고 되어져 있어요.
음. 섞어서 준 거야?
섞어서 요소하고 무슨 염화가리, 요소하고 황산가리 이렇게 섞어서 주라고 그러는데, 두 가지를 갖고 있기가 어려우니까 일반적으로 1차 때는 요소를 한 번 주고 2차, 3차 때는 복합비료, NK 이런 거를 주는데, 이렇게 이마저도 힘들다 그러면은 1차부터 복합비료를 한 줌씩, 한 줌씩이 어느 정도냐면은 농약사에 가면은 농약 계량 숟가락 이런 걸 주는데, 여기에 한 요만큼씩 그러면은 요만큼이 한 줌이 <laughs>
따로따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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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렇게 한 줌이구나. 넘치게 한 줌이 아니라.
꼭 맞잖아.
음.
딱 밑에 깎은 이렇게 주니까 괜찮더라고, 양도.
음. 근데 요거는 우리가 줬던 복합비료랑 다르네.
하얗죠.
어, 요소야?
아, 요소 착각하겠네.
어.
요소는지요?
<laughs>
얘도 복합비료예요. 칼슘 비료, 유니칼슘.
아,
여기 이제 그 질소하고 가리 그리고 칼슘 이게 섞어져 있어서 칼슘 보충까지.
음, 음, 음,
우리가 배추를 키우다 보면은 잎끝이 팁번 현상처럼 막 타들어가는 현상이 생기잖아요.
음,
얘가 칼슘이 부족한데 이 비료에는 칼슘이 섞여져 있어.
음,
NK에 칼슘까지 들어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우리 NK 하면 복합비료라고 하잖아, 그냥.
음,
거기는 칼슘이 없어. 근데 얘는 NK 칼슘. 요거 한 스푼이면은 1차, 2차, 3차 다 줄 수 있어요.
음. 아, 똑같이 그냥 요것만 주면 되겠네.
이것만 주면
그럼 나중에 칼슘 부족으로 나 생기는 티번 현상 이런 것도 별로 없겠다.
거의 많이 줄어들어요. 그리고 만약에 간혹 가다가 이제 결구가 돼갖고 잎 끝에가 뭐 이렇게 팁번 현상처럼 마른다.
음, 음,
그때는 엽면 시비로 뿌려주면 돼.
음. 아, 그때는 연면?
엽면 시비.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무릎 꿇고 다니면서 주기는 아프니까 무릎도 아프고, 그래서 요거를 갖다 콕콕 찔러주면 돼.
그치, 허리도 아프고. <laughs> 우리가 그동안 애용하던 거?
이렇게 콕. 잘 나온다.
잘 나와? 오늘 1차를 주고, 이제 다음에 보름 있다가 2차를 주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우리는 지금 뒤에 직파한 거는 너무 작잖아. 그러니까 요거를 다르게 줘야 되겠네.
달래주기 주지. 직파는 이렇게 따지면 편해.
어떡해.
모종을 한 거는 정식을 하고 15일 있다가 주잖아요.
응, 응.
직파를 한 거는 계산하면 똑같이 한 달 있다가 주면 되지 이제.
한 달 있다가? 그럼 얘랑 같이 주는 거야, 나중에? 2차 줄 때?
2차 줄 때 같이 주면 되지.
음.
1차 웃거름을 이렇게 유니칼슘을 줬습니다. 배추가 요 복합비료를 먹고 이제 무럭무럭 잘 자라는 일만 남았어요.
근데 아까 100% 효과를 못 본다 그랬는데 효과를 다 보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오! 안 잊어먹고 있었네?
<laughs> 네.
요즘에는 날씨가 너무 가물어요.
음,
그죠? 지난 8월달 초까지만 해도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비가 많이 오네, 농작물이 안 되네 그랬는데, 요즘에는 배추를 심고 났더니 비 오는 날이 하나도 없어서 땅이 다 메말라 있어요.
음, 음. 맞아, 딱딱해요.
땅 속에 웃거름을 줘도 물기가 없으면은 잘 녹지를 않아서 배추가 뿌리로 흡수를 못해.
음. 아침에 이슬이 많이 내리는데 이슬로 되는 게 아니야?
그렇지. 비료는 땅 속에 있고 이슬은 이파리에 졌잖아.
응, 음.
땅 속에서 비료가 녹아야지.
아, 그렇네.
그래서 물기가 좀 있으면 더 잘 녹을 거 아니겠어요.
그치.
그래서 웃거름을 주고 물을 주면 비료가 빨리 녹아서 뿌리가 그를 흡수하는데 많이 도움이 되겠지.
음, 어. 아, 그럼 물이랑 웃거름이랑 같이 주면 좋겠네.
그런 방법이지. 요즘에는 이렇게 얘가 이렇게 말라 있어서 땅이 이게 많이 건조해.
응, 응, 음, 음.
땅이 건조해 있어서 물을 주면 좋아.
그러면 물은 언제 줘요?
물은 가능한 한
음,
아침에 한 8시에서 10시 사이에 물을 주는 게 좋아요.
음. 꼭 왜 그때 줘야 되지?
뿌리가 일을 가장 활성하게 하는 시간대, 배추가 가장 영양분을 잘 흡수하는 때가 물과 햇빛, 이산화탄소가 있어서 광합성을 활발히 해.
음.
그럼 이제 영양분 쭉쭉 빨아 올리는 거죠.
음,
식물들이 온도가 올라가는 이때에는 얘가 물줄기를 다 닫아버려. 그래서 물을 흡수를 안 해.
음,
그러다 보니까 낮에 만약에 물을 줬어?
음.
그러면은 뿌리가 항상 물에 노출되어져 있는 거죠.
어,
그래서 물은 아침에 줘서 뿌리가 빨아들이게, 그리고 낮에 물을 주면은 끓인 물을 배추 잎사귀에다가 부어주는 거랑 똑같다는 거야. 병해에도 많이 걸릴 수 있다는 거지.
음, 음.
그래서 아침에 꼭 물을 주고,
시원한 저녁에 주면은 안 되나?
뿌리가 활동을 저녁에 안 해. 다 기공을 닫아버려.
음,
그래서 앞에 얘기했지만은 물, 햇빛, 이산화탄소가 있어야 광합성을 한다고. 근데 햇빛이 없어, 저녁에는 또 그러잖아. 그리고 물을 줄 때는 지금 이 상태에서 물을 뿌려줘 봐야 아무 소용이 없어요.
이게, 음, 이파리다가?
왜냐면은 땅속에 이파리를 맞고 밑으로 뚜루루 굴러떨어져.
음,
비닐 멀칭이 되어져 있어서 땅속에 스며들기보다는 옆으로 헛골에 버리는 물이 더 많아요.
아, 그렇겠네.
그리고 땅도 딱딱해지고.
응. 그럼 어떻게 줘야 돼?
가급적이면은 구멍을 뚫어서 땅속에 주입을 시켜주는 게 좋아.
아, 아,
이파리다가 직접 주지 말고 이렇게.
어,
저희는 여기다가 이렇게 점적 호스를 깔았어요.
음, 그치.
그래서 얘가 이제 지금 물이 또 떨어지고, 물이 떨어지고 있지.
어, 물 떨어진다. 어, 어,
그래서 이제 웃거름을 주고 이제 물을 공급을 하면 잘 녹아서 이제 지금 삼박자가 맞아가고 있죠.
음, 음, 음,
물 수분 공급이 되고 햇빛이 떴지.
음.
뿌리에는 이제 웃거름이 들어가고, 얘가 광합성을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 거야. 우리 눈에 보이진 않지만 열심히 하고 있어요, 뿌리가.
일을 열심히 하고 있네. 음,
김장배추를 정식을 한 지 보름이 지나서 오늘 1차 웃거름 줬습니다. 이제 또 보름 있다가 2차 웃거름을 똑같은 방법으로 주면은 되죠. 그때는 배추가 더 컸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 포기 사이가 아니라 지금 밑에 뿌리가 이만큼씩 뻗어 나왔으니까 이제 밑에다.
음, 음, 음,
그리고 3차는 비닐을 딱 걷어보면은 뿌리가 여기까지 내려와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3차 때는 이 헛골에다가 이제 그때는 이렇게 흩어 뿌려주면 돼.
아.
이렇게 잘 키워갖고 올해도 김장배추가 튼실하고 속이 꽉 차고 이쁜 배추를 수확하셔갖고 김장도 맛있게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소풍온이었습니다.